부추김치, 절이는 과정 없이 간단하다고 해서 양념에 대충 버무리면 부추의 풋내는 그대로 남고 양념은 겉돌아 결국 밍밍하고 맛없는 김치가 되고 맙니다. 풋내는 완벽히 잡고 식당처럼 깊고 진한 감칠맛을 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 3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첫째, 혈당을 올리는 찹쌀풀과 매실청 대신 토마토 한 개를 갈아 넣으세요. 찹쌀풀과 설탕은 간에 지방으로 쌓여 해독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대신 항산화의 왕 토마토를 넣어보세요. 토마토의 풍부한 라이코펜 성분은 간세포를 보호하고 천연 감칠맛이 양념의 맛을 깊게 만들어 부추의 간 해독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둘째, 짠맛 폭탄인 액젓과 새우젓 양을 절반으로 줄이고 대신 매실 식초 2스푼을 넣으세요. 매실청은 단순한 설탕 시럽이지만 매실 식초는 강력한 유기산입니다. 체내 독소를 분해하고 피로를 풀어주는 효과가 탁월하며 적은 양의 소금으로도 짠맛을 충분히 느끼게 해줘 나트륨 섭취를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셋째, 간 해독 효과를 완성시키는 강황 가루 반 티스푼을 꼭 추가하세요. 이것이 활용점정입니다. 부추가 간의 독소를 청소한다면 강황의 커큐민 성분은 손상된 간세포의 재생을 돕고 염증을 막아줍니다.